2024년 LG 휘센 스탠드형 에어컨 뷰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뷰는 24년에 처음 출시된 신형으로 타워의 아래 등급으로 분류되며 가격도 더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뷰의 큰 특징 중 하나는 다른 모델과 다르게 하단부 패널을 교체하여 뷰 케이스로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피규어, 운반 액자 등을 진열하여 실내 인테리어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G 에어컨 뷰 시리즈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유형에 따라 어떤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뷰는 부가기능 여부에 따라 뷰1, 뷰2, 뷰3, 뷰4 시리즈로 분류되는데요. 네 가지 모델은 냉방 능력, 제습 등의 기본적인 부분은 동일하지만 청정관리와 냉방 옵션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뷰 1 시리즈입니다. 부가기능은 가장 적지만 가격 200만원 초반대 제품입니다. 자동 청정관리는 기본 옵션인 열교환기 자동 세척과 건조를 지원하며 패널을 간편하게 열어 에어컨 내부를 관리할 수 있는 클린뷰 옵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모델에도 적용되는 AI 스마트 케어, 펫 케어, 절전 모드, 숙면 모드 등도 동일하게 제공됩니다. 기본 기능의 가격이 가장 저렴한 모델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뷰2 시리즈입니다. 앞선 뷰1 시리즈와 기능은 모두 동일하나 공기청정 기능이 추가로 적용되었습니다. 에어컨 바람은 잘 관리되지 못하면 각종 먼지와 세균도 함께 흡입할 수 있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공기청정 기능은 에어컨 내부의 일반 극세 필터에 더하여 알러지 케어 집진 필터를 추가로 탑재하여 에어컨으로 유입되는 초미세먼지와 알러지 유발 물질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기본 기능의 공기청정이 추가된 모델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뷰 3 시리즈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알아본 뷰 2 시리즈와 뷰 3 시리즈의 큰 차이는 냉방 모드입니다. 뷰 3 시리즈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바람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에어컨 바람을 한쪽으로 보내 자연스러운 쾌적함을 유지하고 싶다면 와이드 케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 환경에 따라 홈트 모드, 홈시네마 모드, 스터디 모드, 힐링 모드, 숲속 모드, 조용한 모드 등 6가지 맞춤 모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냉방 옵션이 필요하다면 뷰 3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자동 청정 관리의 경우 3 시리즈는 UV 팬 살균을 지원합니다. 뷰 4 시리즈는 공기청정과 UV 살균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UV 살균은 바람이 나오는 팬 부분을 UV LED 빛으로 99.9% 살균하여 더욱 위생적인 에어컨 바람을 제공합니다. 또한 뷰3, 뷰4 시리즈 두 모델은 편의 기능에서 에어컨 관리에 필요한 부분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스마트 가이드를 지원합니다. 공기 상태 필터 교체 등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사용자에게 음성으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LG 스탠드형 에어컨 24년 신제품 뷰의 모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에어컨 가격은 기능만큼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 보니 이왕이면 공기청정 기능이 추가된 시리즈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품 링크는 영상 아래 더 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